어, 자, 스프링 프로젝트의 Spring Framework 프로젝트의 구조를 살펴보도록 할게요. 우리가 어, Spring Framework 개발 환경을 세팅을 해서 어, Spring Legacy Project라고 하는 메뉴로 어, 기본적으로 아, 주로 자주 사용되던 스프링 프로젝트를 만들어 볼 거예요. 프로젝트를 생성을 해볼 건데 그 프로젝트의 구조가 어떻게 되어 있는지 여러분들이 알고 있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한번 살펴볼게요. 여기 밑에 이제 나와 있는 요 구조를 보시면 어, 우리는 Spring Legacy Project라고 하는 이름의 프로젝트를 생성을 해볼 거예요. 근데 여기 보면 프로젝트라고 하는 이름으로 우리가 어, 제일 상위에 어, 폴더를, 디렉토리를 하나 만들면 되겠어요. 얘는 우리가 프로젝트를 생성할 때 다른 이름으로 만들 수도 있겠죠. 그렇죠? 자, 그리고 그 밑에 보시면 소스라고 하는 에스알씨라고 하는 자바 소스 코드 경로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소스 밑에 보시면 또 메인이라고 하는 <clears throat> 디렉토리가 있고 이 메인 밑에 자바까지 내려가면 여기서부터 이제 실제 자바 클래스 파일들을 저장하고 관리를 해요. 그래서 소스, 메인, 자바 여기까지가 기본 자바 코드가 작성되는 위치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실제로 그 안에다가 이 스프링 프로젝트를 만들 때에는 패키지를 어, 최상위 패키지를 하나 만들어서 그 내부에서부터 코드를 작성을 해요. 네, 일반적으로 관습적으로 요 최상위 패키지를 어, 우리가 도메인 있죠. 어, 우리가 뭐 예를 들어서 네이버 닷컴이다 그러면 네이버 점 컴 이렇게 해서 보통 작성을 하잖아요. 그래서 그거를 이제 역순으로 써놓은 형태로 보통 최상위 패키지를 구성을 해요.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어떤 도메인 이름이 네이버 닷컴 이렇게 되어 있으면 이 최상위 패키지를 com 점 네이버라고 보통 쓴다라는 거예요. 그럼 여기서도 이렇게 되어 있죠. 음. 최상위 패키지를 써놓고 요 최상위 패키지가 프로젝트 특정 설정 파일에서 어, 얘가 최상위 패키지다 라고 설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 최상위 패키지 아래에서 클래스 코드들을 작성을 해줘야 돼요. 그렇죠? 그래서 여기에 뭐 여러 가지 앞으로 클래스 파일들을 만들게 되겠습니다. 물론 이 밑에다가 우리가 다양한 패키지들을 어, 클래스 파일을 구분할 용도로 다양한 패키지를 만들 수가 있겠어요. 뭐 서비스, 디에이오, 디티오 등등 여러 가지 패키지들을 만들 수가 있겠죠. 어, 그리고 이 소스 밑에 또 보면 메인이라고 하는 패키지, 메인이라고 하는 디렉토리 말고 resources라고 하는 이 자원 파일 경로가 있습니다. 이 자원 파일 경로가 있겠어요. 여기에다가는 이제 뭐 다양하게 자원 파일들을 쓸 수가 있겠고, 스프링에서 보면 또 여기 webapps라고 하는 폴더가 있어요. 여기서는 웹 어플리케이션과 관련된 자원들을 지정을 합니다. 아, 기본 resources는 일반적인 자원들, 그리고 webapp 아래에는 웹 어플리케이션 관련된 자원들을 작성을 해요. 어, 여기에 뭐 resources에서는 어, 요 웹, 웹 어플리케이션에서 관리할 주요한 자원들을 써요. 뭐 예를 들면 정적 파일들을 어, 여기다가 뭐 CSS, 이미지 등등을 어, 작성을 해서 쓸 수가 있겠고, WEB-INF라고 하는 폴더에 들어가서 보면 웹 어플리케이션의 설정 파일들을 놓게 됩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Spring Framework로는 Tomcat이라고 하는 이 웹 어플리케이션 서버를 사용을 하기 때문에 기본적인 규칙이 이 WEB-INF라는 폴더 아래에 어, 실제로 컴파일된 클래스 파일, 그쵸? 컴파일된 클래스 파일과 또 스프링이라는 경로 아래에다가 여러 가지 웹 설정 파일들을 작성해서 만들어줘요. 그래서 이 classes는 어, 들어가서 보면 실제로 어, 우리가 뭐 servlet, JSP 등등 그리고 여러 가지 CSS, HTML 등등 컴파일된 이 클래스 파일들이 존재하게 됩니다. 나중에 이제 얘를 배포할 때 이 실행이 가능한 클래스 파일들이 어, 실행 가능한 jar 또는 war 파일로 배포가 돼서 어, 묶여지게 돼요. 자, 그리고 스프링이라고 하는 폴더가 또 있는데 여기서는 우리가 만든 스프링 프로젝트에서의 설정들을 관리하는 영역이 되겠어요. 스프링 폴더 아래에는 뭐 app servlet 이렇게 밑에 servlet context 엑스엠엘이라고 하는 스프링에서의 웹 설정 파일들을 작성할 수가 있겠고, 밑에 root context라고 하는 XML 파일에서는 스프링 설정 파일을 관리를 합니다. 무슨 차이냐? 얘는 웹에 대한 설정이에요. 음, 얘는 그냥 프로그램에 대한, 어플리케이션에 대한 설정이에요. 어, 그 차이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프로그램 전반에 대한 어떤 설정 정보들은 root context 점 엑스엠엘에다가 작성을 하고 어, 그 내부에 좀 상세한 웹과 관련된 설정들은 servlet context 점 엑스엠엘에다가 작성을 한다.
어, 그리고 이제 밑에 보시면 views라고 하는 영역에는 어, 우리가 앞에서 여러분들이 학습하셨던 JSP 있죠? JSP 화면 파일들을 이 views라고 하는 폴더 내에 보통 작성을 해요. 우리가 앞에서 제이에스피를 학습할 때에는 Dynamic Web Project라고 해서 프로젝트를 구성을 해서 그때는 아마도 webapp이라는 폴더 밑에다가 index 점 jsp, JSP 파일들을 바로 작성을 했었을 거예요. 근데 이제 지금 만든 Spring Legacy 프로젝트에서는 이 webapp 폴더 밑에 views라고 하는 폴더 아래에 여기에다가 JSP view 화면 파일들을 작성을 한다라는 거예요. 이해되시나요? 음. 어, 그리고 이제 어, 앞으로 우리가 프로젝트들을 구성하다 보면 build 도구라고 하는 거를 사용을 할 거예요. 여태까지는 우리가 직접 음, Eclipse나 이런 통합 개발 환경을 통해서 어, 어떤 코드들을 작성한 소스 코드들을 실행 가능한 클래스 파일로 컴파일하고 build하고 그거를 이제 어, packaging을 만드는 작업들을 했었어요. 그런데 앞으로는 이런 작업들을 build 도구를 통해서 하게 됩니다. 어, build 도구에는 Maven이라고 하는 build 도구가 있고 또 Gradle이라고 하는 build 도구도 있고 여러 가지 종류의 build 도구들이 있어요. 네, 우리는 Spring Framework를 일반적으로 학습을 할 때 Maven이라는 build 도구로 보통 학습을 하고요. 그리고 뭐 Gradle, Ant 등등 여러 가지 build 도구들이 있어요. 얘네들이 해주는 역할은 뭐냐면 어, 어떤 프로젝트가 완성이 되려면 다양한 라이브러리들을 관리를 해야 되고 그 라이브러리들과 현재 내가 사용하고 있는 뭐 자바 버전이라든가 여러 가지 호환이 돼야 되는 이런 설정 정보들을 다 확인을 해서 실제로 서버에 배포될 파일을 만들어주는 작업, 즉 build를 해주는 작업을 도와주는 도구를 우리가 build 도구라고 해요. 그래서 이 build 도구 중에 우리는 지금 Spring Legacy 프로젝트에서는 Maven이라는 build 도구를 통해서 어, 설정을 해볼 거예요. build 설정을. 그때 이 Maven build 설정 파일로 pom 점 엑스엠엘이라고 하는 파일을 사용합니다. 이제 여기에다가는 이제 뭘 사용한 주로 뭘 사용하냐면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제이디케이 버전이 십일 버전인지 십칠 버전인지 이런 것들을 설정해서 쓸 수가 있어요. 어, 기존에는 우리가 Eclipse 통합 개발 환경에서 해당 프로젝트의 버전이나 컴파일 버전, 실행 버전 이런 것들을 어, 직접 프로젝트의 어떤 속성 정보에 들어가서 세팅을 해놓고 썼어요. 근데 이제 앞으로는 이 프로젝트에 대한 이런 빌드 설정들을 이 Maven 빌드 설정 파일 pom 점 엑스엠엘에다가 정의를 해놓고 여러분들이 여기서 이 프로젝트는 십칠 버전으로 만들 거고 이 안에 들어가는 라이브러리들은 어떤 라이브러리들을 쓸 거고 하는 것들을 이 설정 파일을 통해서 관리를 할 거예요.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이 팀 프로젝트를 하면서 어, 한 명의 팀원이 아, 여기에 요런 라이브러리들 세팅해서 써야 되니까 작성을 해놓고 버전이나 이런 것들도 통일해서 써놔요. 그러면 그 프로젝트를 전달받는 다른 팀원도 이 빌드 설정 파일 그대로 어, 리프레시를 해주면 똑같은 환경에서 작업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기존에는 각자 피씨에 세팅되어 있는 통합 개발 환경에 세팅되어 있는 버전이나 라이브러리에 따라서, 그쵸? 직접 설정을 해줬어야 되는데 이젠 여기에 종속이 되게 됩니다. 자, 그래서 여기까지가 이제 프로젝트, 스프링 프로젝트의 기본 그런 프로젝트 구조가 되겠고요. 어, 여기 안에 들어와서 우리는 Tomcat 구 점 영 버전으로 해서 뭔가 context 어, 설정을 해서 사용해 볼 수가 있겠어요. 여기 뭐 들어오시면 Tomcat에서 여기 처음에 일반적으로는 프로젝트 이름으로 해서 이렇게 어, 만들어지는데 얘를 뭐 루트 경로로 해서 이렇게 변경해서 사용해 볼 수도 있겠고, 버전은 이제 앞에 설명드린 저 pom 점 엑스엠엘이라고 하는 Maven 빌드 도구에 어, 요런 식으로 해서 우리가 버전을 변경해서 사용을 해볼 거예요. 우리가 앞에서 실습할 때에는 음, 제이디케이는 십칠 버전을 사용을 했었죠. 그렇죠? Tomcat은 구 버전을 사용했어요. 구 점 영 버전. 그래서 우리는 지금 음, 처음에 이 Spring Legacy Project가 만들어지면 어, 제이디케이 일 점 육에 스프링 버전 삼 점 일일 버전 그리고 servlet 버전 요렇게 세팅이 돼요. 근데 요거를 지금 저희 환경에 맞게끔 버전을 어, 제이디케이는 십칠 버전, 스프링은 오 점대 버전 등으로 변경을 해서 한번 프로젝트를 만들어 볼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는 다시 한번 체크해서 살펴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앞에 설명드린 이 pom 점 엑스엠엘이라고 하는 빌드 도구 설정 파일로 들어가서 기본으로 설정되는 버전들을 변경해 가지고 어, 활용을 할 수 있으면 되겠습니다. 그럼 여기에 이제 뭐 servlet의 버전도 있고 자바 컴파일 버전 이런 것들이 들어가게 됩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우리가 어, Tomcat 웹 설정 파일 웹 점 엑스엠엘의 어, 내용들도 뭐 역시 활용할 수가 있겠어요. 여기다가 우리가 뭐 필터라든지 아니면 뭐 웰컴 페이지라든지 에러 페이지라든지 이런 것들을 설정하고 사용을 했었었죠.
그래서 그런 작업들을 해보도록 하고요. 어, 또 여기에 추가로 여러 가지 설정들을 할 수가 있다라는 걸 우리가 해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여기까지 일단 프로젝트 구조에 대해서 살펴봤고, 이제 요 다음에 어, Spring Framework에 대한 개발 환경을 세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여기까지 보도록 할게요.